안녕, 우리 렘넌트 친구들. 정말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쏙쏙 담으러 온 우리 친구들 모두 환영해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새가족과 영원이랍니다. 와, 제목부터 정말 기대되죠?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보물 같은 성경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건요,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꼭꼭 감춰져 있던 놀라운 비밀에 대한 이야기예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친구들, 방금 영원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들어본 적 있죠? 맞아요. 끝이 없이 계속, 계속, 또 계속 이어지는 걸 말해요. 그럼 이 영원의 반대말은 뭘까요? 음, 맞아요. 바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달콤한 사탕도 재밌는 장난감도 우릴 잠깐 행복하게 해주지만 영원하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런데 전도는 달라요. 전도가 왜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이냐면요. 바로 잠깐의 기쁨이 아니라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정말 놀랍지 않아요? 우리 렘넌트들, 바로 하나님의 남은 자들인 우리는요. 잠깐 있다 없어질 것에 마음을 뺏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중하고 영원한 것에 인생을 드리는 정말 멋진 사람들이에요. 바울과 그의 팀도 바로 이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거든요. 우리도 바울팀이 받았던 응답 속으로 함께 풍덩 빠져볼까요? 첫 번째, 바로 시작이에요. 모든 일의 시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 힘으로 막 서두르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완벽하게 받는 거랍니다. 바울팀을 좀 보세요. 첫 선교 여행을 떠나기 전에 밥도 안 먹고 금식하면서까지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고요. 왜냐하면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훨씬 더 크고 놀랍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마치 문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하고 속상했던 적 있어요? 괜찮아요. 바울팀도 문이 막혔던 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마게도냐라는 더 멋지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어요. 막힌 문은 실패가 아니라 더 좋은 곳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전환점이었던 거죠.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니까 와, 상상도 못했던 두란노와 로마까지 갈 수 있었답니다. 두 번째는 현장이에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 바로 그 현장에서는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어둠의 문화를 와르르 무너뜨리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요. 바울이 복음을 들고 가니까 귀신에게 시달리던 사람들이 자유를 얻고요. 점을 치면서 사람들을 속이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람만 변한 게 아니에요. 그 도시 전체가 복음의 빛으로 가득 차서 완전히 새로워졌다니까요. 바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전하는 전도운동이, 예수님을 닮은 제자운동이, 전 세계를 살리는 선교운동이 시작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매일 가는 학교랑 학원, 그리고 우리 동네에도 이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미래예요. 우리의 미래는 기도로 미리 준비될 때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로 가득 채워진대요. 바울은 항상 미래를 바라봤어요. 다음 세대 렘넌트들을 만날 수 있는 회당을 찾아가고 당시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를 마음에 품고 기도했죠. 우리가 이렇게 미래를 두고 영원한 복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정말 굉장한 선물을 주세요. 바로 모든 어둠의 세력이 우리 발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감춰두셨던 하늘의 보물들을 우리에게 마구마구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렘넌트 친구들, 오늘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요. 우리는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에 속지 않고 영원한 것에 도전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오늘 하루 나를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심부름은 뭘까 하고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 심부름이 꼭 거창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슬퍼하는 친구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 고마워하고 따뜻하게 말해주는 것, 이런 작은 일들이 바로 영원한 것을 향한 우리의 멋진 도전이랍니다. 자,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아서 언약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저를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영원한 것에 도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